우와, 증기 롤러가 경주를 해요?
Uh-huh.
와, 정말 잘했어요.
Hey.
어, 누군가 슈퍼트럭에 도움을 요청하네요.
Uh-huh.
벤이에요. 완벽한 크리스마스 트리를 찾았네요. 아기차들이 벤을 기다리고 있어요. 자, 슈퍼트럭, 벤을 도우러 출발하죠.
Mm. Oh. Uh-huh.
한 번 더 해봐요.
Huh.
음, 더 힘센 트럭이 있어야겠네요. 슈퍼트럭, 변신할 시간이에요.
Ah.
슈퍼 굴삭기군요. 좋았어요, 슈퍼트럭. Ben, 뒤로 물러서줘요. 슈퍼트럭이 나무를 카트에 실어줄 거예요.
Uh-huh.
오케이, 이제 준비됐어요. 자, 광장으로 출발! 어우, 슈퍼트럭, 나무가 너무 무거워서 벤이 움직이지 못하고 있어요.
Hmm. Oh. Oh.
좋았어요. 자, 이제 기다리고 있는 아기차들을 만나러 가보죠.
Hmm.
아기차들 정말 신난 것 같죠? 짜잔! 크리스마스 트리와 오늘의 영웅들이 도착했어요. 어, 왜 그러죠, Ben?
Oh.
그렇군요. 나무를 화분에 심어야죠.
Oh.
슈퍼트럭의 초능력이 정말 기대돼요. 우와, 정말 최고의 크리스마스 트리예요. 많이 수고했어요, 슈퍼트럭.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!